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제가 전지현 누님을 그려보았습니다. 안 닮았네요. 제 그림 실력이 안 좋아서 안 닮았어요. 그래도 한번 제가 그냥 그려봤습니다. 사인할게요. 감, 비, 노. 아, 전지현 누님을 안 닮게 그렸는데 제 실력 부족을 탓해야죠 뭐. 제가 너무 좀 잘못 그렸, 좀 안 닮았네요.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그렸습니다. 최선을 다했습니다. 저는. 네, 더 그림 실력을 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비노였습니다. 수고하세요.